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9월 쿠폰 이벤트 사전 안내가 나왔습니다. 보시면은 9월 4일 다음 주 목요일부터 쿠폰이 나오고요. 이제 ISS 23 포함 111에서 122, NG 선수 112에서 126, 그리고 3500만 TP를 줍니다. 이제 좀 아래에서부터가 좀 좋아져요. 이제 홀 23 포함 111에서 124, 그리고 NG 선수, 그 다음은 이제 스찬 상자 해가지고 30개에서 600개 줍니다. 그리고 9월 19일은 이제 ISS 23 포함 112에서 122고 NG 선수 113에서 124 스킬 부스트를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아래는 3일 연속으로 이제 추석 연휴 쿠폰이 나온다고 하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제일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뭐 다음 주는 그냥 소소하게 받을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